사단을 파쇄하고 해방되는 기도문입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사단 조롱마귀는 영원히 파쇄될지어다. 믿음 은사를 부어주옵소서. 영원히 파쇄될지어다. 믿음 은사를 부어주옵소서. 영원히 파쇄될지어다. 믿습니다. 아멘. 삼위일체 하나님의 권능으로 역사하사 초강력한 성령의 불로 사단 조롱마귀와 집들 저어서 흔적조차 없어지게 하옵소서. 믿음의 은사를 부어주옵소서. 흔적조차 없어지게 하옵소서. 믿음의 은사를 부어주옵소서. 흔적조차 없어지게 하옵소서. 흔적조차 없어지게 하옵소서. 흔적조차 없어지게 하옵소서. 흔적조차 없어진 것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중심으로 믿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중심으로 믿습니다. 아멘. 어머니 태로부터 사단 조롱마귀를 섬기면서 악을 행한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께 모두 전가합니다. 아버지 어머니를 포함하여 제 조상들이 사단 조롱마귀를 섬기면서 악을 행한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께 모두 전가합니다. 이 모든 죄를 예수의 피로 씻어주옵시고 완전히 용서해 주옵소서. 제가 범죄했습니다. 예수의 피로 씻어주옵시고 완전히 용서해 주옵소서. 예수의 피로 씻어주옵시고 완전히 용서해 주옵소서. 아멘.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사단 조롱마귀와 집들이 있던 곳에 예수 이름으로 예수 십자가를 영원히 세웁니다. 예수 십자가, 예수 십자가, 예수 십자가, 예수 십자가, 예수 십자가, 예수 십자가, 예수 십자가. 아멘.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사단 조롱마귀와 집들이 있던 곳에 예수의 피로 영원히 충만히 채우고 예수 피 보호막을 영원히 세웁니다. 하나님 도와줄 믿습니다. 예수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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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피. 아멘. 예수 피 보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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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피 보호막. 아멘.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사단 조롱마귀가 세운 모든 영적인 관계, 모든 혼적인 관계, 모든 육적인 관계를 예수 이름으로 영원히 파괴하고 영원히 무효함을 선포합니다. 아멘. 저와 사단 조롱마귀가 세운 모든 영적인 관계, 모든 혼적인 관계, 모든 육적인 관계는 영원히 무효가 됐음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은혜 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사단과 조롱마귀로부터 해방시켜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하나님 뜻대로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